자, 안녕하십니까. 고고레트로입니다. 자, 또 오랜만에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또 일본에서 아주 귀한 물건이 왔어요. 네, 귀한 물건이 도착을 했고요. 택배는 언제나 즐겁죠. 택배는 언제나 즐거워요. 네. 오늘은 뭐가 왔는지 한번 뜯어볼게요. 자, 와, 어우, 오, 어우, 뭐 엄청 무거운 게 들었는데. 자, 이거 하나 하고요. 자, 이게 두 개가 왔어요. 자, 두 개가 왔는데, 자, 이거는 뭐냐면 딱 봐도 총처럼 생겼죠? 그쵸? 딱 봐도 총처럼 생겼죠? 예, 건 맞아요. 건 맞고요. 자, 이게 무슨 건이냐면 이제 플스1 전용 건인데요. 작동이 잘 돼야 될 텐데 일단은 작동 테스트는 나중에 해볼 거고요. 이제 코나미에서 만든 하이퍼 블러스터인가 그럴 거예요. 이게 아마 건 이름이 제가 알기로. 그래서 코나미에서 플스1으로 건슈팅 게임을 몇 가지 출시했거든요. 근데 이제 웬만한 건슈팅은 남코 건콘으로 다 호환이 되는데 코나미 게임들만 특이하게 걔네들 건콘을 사용하게끔 호환이 안 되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얘네 건콘을 사야지만이 코나미 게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아주 그냥 좀 솔직히 보면 좀 상술이죠. 짜증나죠. 그냥 건콘으로 다 할 수 있게 해주면 되는데 얘네들도 또 자기네들이 입지를 다지고 싶었는지 이렇게 만들었는데 총 디자인이 생각보다 상당히 깔끔하고 이쁘고요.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감각도 나쁘지 않고, 딸깍딸깍 소리가 좀 나네. 약간 남코 건콘하고는 좀 느낌이 많이 달라요. 예, 그립감도 다르고요. 근데 좀 더 가벼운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또 타이틀을 주문을 했어요. 두 개를. 그래서 그 타이틀이 오면 요건 그때 리뷰 다시 할 거고요. 잘 됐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제 이건 뭐냐면, 뭐가 보이죠? V자가. 예. 자, 이게 또 이제 아실 분들은 또 아실 그럴 게임기입니다. 자, 새턴이에요.
새턴인데 그냥 일반 새턴이 아니죠. V 새턴이라고 써있죠. 보시면요, V 새턴이죠. 그래서 이 새턴이 또 종류가 좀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이제 크게 새턴이 처음에 나온 이제 그레이 새턴인가? 그게 이제 초기 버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후기 버전, 화이트 버전, 화이트 새턴이 있고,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V 새턴이라 가지고 빅터에서 만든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V 새턴도 좀 종류가 여러 가지 있고요. 그리고 V 새턴 다음에 나온 게 이제 하이 새턴이라 가지고 히타치라는 회사에서 만든 새턴이 있어요. 하이 새턴이라고. 그게 이제 맨 마지막에 나왔고 가장 금액도 비쌌던 걸로 알고 있고, 뭐 좀 여러 가지 좀 옵션이 좀 더 붙어서 나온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뭐 게임 성능이 더 좋아진 건 아닌데, 부수적인 뭐 이렇게 뭐 영상을 보거나 뭐 그런 비디오 카드가 들어있던가 하여튼 뭐가 그래가지고 부수적인 뭔가가 좀 기능이 추가된 버전이 나중에 나왔는데, <clears throat> 이제 그 중에서 이제 V 새턴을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왜냐면 제가 예전에 V 새턴을 20살 땐가 이제 샀는데, 그때 새턴을 샀던 게 중고로 샀는데 처음에 샀던 게 V 새턴을 샀거든요. 빅터 거. 예, 빅터 거 샀어요. 그래서 요거를 샀던 그런 추억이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낙찰을 받아 봤어요. 아, 상태가 솔직히 그렇게 좋은 거를 못 받았어요. 그냥 어느 정도 그냥 플레이용으로 제가 낙찰을 받았거든요. 상자가 있는 걸로 받았는데 상태는 솔직히 되게 안 좋아요. 지금 보면은 막 곰팡이도 엄청 많고요. 곰팡이도 엄청 많이 썰었고 지금 박스는 이거 버려야 될 것 같네. 아유, 안 될 것 같고 먼지가 좀 많은데 완전 플레이용이에요. 완전 플레이용인데 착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해봐야지 되고, 완전 플레이용. 그래서 빅터 써있죠. 청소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AV 케이블 들어있고, 아우, 먼지가 존내 많다 이거. 응? 전원 케이블이 없냐 왜? 응? 전원 케이블은 없네. 전원 케이블이 없네. 전원 케이블은 제가 집에 있는 게 있으니까 그걸로 하기로 하고. 응. 자, 아우, 이거 박스는 버려야 되겠다. 먼지가 많아서. 자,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일반 새턴하고, 그러니까 초기 모델 새턴인데 V 새턴으로 나온 게 있고요. 초기 모델이 이렇게 단추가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약처럼 생겼죠, 단추가. 그리고 화이트 새턴이 동그란 걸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V 새턴도 요 버전이 있고 동그란 버전 두 가지가 있어요. 하이 새턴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먼지가 상당히 많은데, 그리고 좀 오래된 곰팡이 냄새 있잖아요. 좀 냄새가 나요. 그래서 요거 테스트 되는지 한번 해보고 분해해서 청소하고 해볼게요. 그리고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건전지는 있는데, 근데 새턴이 상태가 오, 플레이용 치고 나쁘지 않은데, 일단 이 카트리지만 이식 잘 되면 되고요. 요거 중고 제품 사실 때 중요한 게 새턴은 카트리지 안에가 썩었는지 안 썩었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여기가 썩었으면 사지 말아야 돼요. 이건 지금 생각보다 깔끔한 편이고요. 렌즈 안쪽도 이 정도면 깔끔한 편이고요. 나쁘진 않아요, 상태가. 청소는 근데 필요해 보이고요. 요 단자도 녹슨 거 없고 괜찮고요. 뒤쪽도 괜찮고요. 중고 사실 때 이런 단자들을 좀 확인을 잘 하셔가지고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게 새턴이 시리얼 넘버별로 있고 모델별로 좀 한 4가지 크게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는데, V 새턴이 좀 더 일반 새턴보다는 조금 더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새턴이 좀 렌즈가 좀 더 좋은지 하여튼 뭐가 좋은지 하여튼 좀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좀 튼튼하다 그래야 되나? 좀, 예, 조금 달라요. 예, 확실히 좀 견고한 맛은 있네. 새턴이 확실히 좀 이쁘죠. 새턴이 2D에 강하거든요. 그래서 플스는 폴리곤 게임에 강하고요, 3D에 강하고, 새턴은 2D에 강해요. 예, 그래서 격투 게임이나 뭐 2D로 나온 슈팅 게임이나 이런 것들은 대부분 새턴으로 이식됐는데 새턴판이 되게 재밌어요, 그런 것들이. 그래서 제가 이제 요 새턴 복돌이 돌리는 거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제 새턴을 연결을 했고요. <clears throat> 자, 새턴을 일단 껐다 켜볼게요. 새턴이 생각보다 아주 잘 됩니다. 자, 새턴을 키면, 네, 지금 이게 배터리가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뭐 설정이 나오죠. 그래서 뭐 이렇게 대충 날짜는 그냥 맞추면 되고요. 이 정겨운 새턴 소리, V 새턴 나오죠. 자, 이렇게 나오고요. 자, 이렇게 나오죠. <clears throat> 그럼 여기서 이제 새턴은 이제 트레이를 열고 CD를 넣어줘야 돼요. 근데 이거는 지금 이제 복사 CD를 돌릴 거라서 일단 요거 팩을 꽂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요 팩 꽂았어요. 요거 사온 거, 그때 요거 한번 꽂아서 한번 계속 가동을 해볼게요. 그러면 화면이 다르게 나와요. 이제 보시면요, 팩 지금 현재 꽂았죠. 자, 바로 세가라고 나오죠. 그리고 바로 이렇게 나오죠. 이게 지금 팩을 한 방에 이식했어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새턴이 이 고질적인 문제가 뭐냐면 이 팩을 이식을 잘 못하는 게 고질적인 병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V새턴은 아주 이것도 오래된 제품인데도 한 방에 이식을 했어요. CD가. 네, 한 방에 이식을 했죠. 지금 제가 <clears throat> 버튼을 좀 지금 잘못 눌러서 다시 한번 리셋 해볼게요. 버튼을 잘못 눌렀어. 자, 이제 복사 CD로 이제 게임 한번 즐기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제 수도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뭐 스타트 게임이 있고, 디스크, CD, A, B, C, 스타트를 누르면 된다는데 뭐가? 이러면은 다시 리셋 되는 거고. 아, 저도 오랜만에 해서 지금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하면서 천천히 외워야 될 것 같아. 이건 뭐 치트 같고, 세팅, CD 드라이버, 레아, 포비. 이게 그러니까 레아랑 포비라고 새턴이 복사칩, 그러니까 SD 카드처럼 SD를 넣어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칩이 있거든요. 그 칩도 대응하고요. CD 드라이브도 되고요. Boot on, auto 됐고, 엠벌칫, 이게 뭐지? 엠벌칫이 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게 약간 오랜만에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은 그러면은 이 보면은 예전에 복사 CD 꺼놓은 게 있어요. 킹 97. <clears throat> 그거 한번 해볼게요. 그 상태에서 그럼 여기서 CD를 넣고 <clears throat> 그냥 CD 그냥 넣었어요. <clears throat> 97 딱 읽으면서 지금 게임이 어우, 저 엄청 잘 되네. 존나 잘 되네. 이게 짱이에요. 이게 새턴이 이래서 좋아요. 플스는 막 납땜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막 이러는데, 지금 새턴은 진짜 순정 그대로를 갖다가 요 팩만 중국에서 올인원만 딱 사가지고 꽂으면은 복사 CD 딱 꽂아가지고 넣잖아요. 그럼 인식을 그냥 바로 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진짜 좋은 거죠, 이게. <clears throat> 물건이네. <clears throat> 근데 아무래도 뭐 정품 CD가 아니라서 렌즈에 조금 무리는 갈 수는 있겠지만, 예, 플스보단 낫습니다. 오, 아주 잘 되는데. 와, 97. 야, 패드도 잘 되고요. 또 킹 오브 파이터즈가 새턴판이 이식이 정말 잘 됐잖아요. 와, 짱이다. 와우. 97 진짜 오랜만에 한다. 와우. 싱글 해볼까, 싱글? 오우. 오우, 짱이다. 로딩이 짧아서 좋아요. 아우, 플스1은 로딩 존내 길고, 이게 새턴은 이게 롬팩을 낄 수가 있어서 프로그램을 바로 읽어드리는 그런 장치가 좀 되기 때문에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95도 해보면 거의 완벽 이식이고요. 97도 이식이 정말 잘 됐어요. 95, 96, 97 다 이식이 너무 잘 됐어. 플스판하고는 솔직히 잽이 안 되죠. <clears throat> 렌즈도 상당히 잘 익네. 좋네. 아주 새턴을 잘 산 것 같아요. 금액을 좀 줬어요. 이거 V 새턴 이게 내가 얼마에 샀더라? 12만원인가? 제가 산 것 같아요. 한 12만원 정도에 산 것 같아요, 제가 이거. 그러니까 배송비 다 해가지고 한 14만원 정도에 산 것 같아요. 15만원 좀 안 주고 샀어요. <clears throat> 근데 V 새턴이 지금 되게 비쌉니다. 이거 한 15만원에도 못 사요. 우리나라에서 구하기가 힘들어요. 예, 물건이 많이 없습니다. 렌즈 청소를 한번 해주긴 해줘야 되겠네. 이게 지금 이 정도면 로딩이 끝났을 시간인데 원래. 렌즈 청소가 한번 필요해 보여요. 95가 로딩이 좀 더 짧은 것 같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게 킹 오브 파이터즈가 이제 4메가 롬팩하고 2메가 롬팩 지원하는 게 다르거든요, 시리즈마다. 근데 97이 이게 2메가였나? 4메가였나? 지금 일단 4메가로 돌려보고 있는데, 렌즈가 지금 청소가 좀 필요해 보여. 뭔가 조금 말끔하게 지금 못 읽는 것 같아. <clears throat> 2메가로 한번 해볼까? 4메가로 하지 말고. <clears throat> 잠깐만. 렌즈를 한번 닦아봐야 되겠다. 렌즈가 지금 너무 먼지가 많이 묻어서 그러나? 면봉으로 한번 닦아볼게요.
알코올로 한번 닦아볼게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전원 끄고. 먼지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이거를 그리고 2메가로 한번 바꿔볼까요? 1메가구나. 2메가로 100, 4메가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다시 한번 가동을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요 CD를 저는 <clears throat> 꺼가지고 이제 하려고 샀어요, 새턴을. 뭐 SD까지는 안 달고요. 렌즈 청소를 한번 했고요. 이게 CD를 잘못 껐나 내가? 예전에 꺼놨던 거라서. <clears throat> 여기까지 잘 읽는데. 오, 끝 읽고. 아이씨, 렌즈가 상태가 별로 안 좋나? 아, 게임은 잘 읽는 것 같은데 아까 전에 청소가 안 돼서 안 됐던 것 같기도 하고요. 잘 됐으면 좋겠네. 오케이, 오케이. 오, 잘 된다. 렌즈 상태 좋네요. 우후. <clears throat> 와, 와, 오랜만에. 우와. 아, 이게 큰 손이고. 이건 뭐야? 아무것도 없나? 이건 나니까. 나니까고. 아, 이게 큰 손이고. 아, 근데 음성이 조금 이상하다. 쿄가. 이제 보니까. <coughs> 아리야. 그러니까. 으리야. 근데 쿄가 좀 목소리가 뭐 너무 그냥 너무 가벼워진 듯한 느낌이네.
원래 큐가 이렇게 목소리가 이렇게 가볍지가 않은데. 예이. <coughs> 사운드는 더 좋은 것 같은 느낌? 되게 선명하네, 오리지널보다. Go! 라이징 샤크. 제가 <laughs> 97을 못해요, 잘. 아유, 맞았다. <laughs> 아이고, 오이쭈! 오이쭈! 끼야! 보시 끼자! 오케이. 아, 역시 새턴으로 나온 게 재밌다니까. 패드도 잘 되고요. 아, 게임기 잘 샀네. 예, V새턴부터가 좀 사기가 쉽진 않아요. 물건이 없진 않은데 솔직히 말해서 가격대가 만만치 않고요. 한국에서는 지금 별로 그렇게 구하기가 쉽진 않아요. 이게 제품들이. 예. 쉽진 않아요. 끄야! 끄야! 97도 참 재밌는데, 재밌기는. 나 로딩이 빨라서 좋아. <clears throat> 플스판 해보세요. 로딩 환장이에요, 진짜 이거. 그리고 프레임이 정말 많이 막 이식할 때 프레임을 너무 많이 깎아먹어가지고, 예, 안 좋아. 플스판은 진짜 할 맛이 안 나. 어이야! 으이야! 발징 타클! 크락션! 아, 어우, 잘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V새턴 플레이를 해봤고요. 새턴 사시면 무조건 이거 올인원 팩은 무조건 사셔가지고, 예, 복사 CD 구워서 하시면 되고요. 예, 팁이에요. 이것도 되게 중요한 팁이고요. 이거 되는 거 모르시는 분들 은근히 많아요. 예, 많고요. 새턴 같은 경우에는 뭐 그래요. 변색 없고 좀 깨끗한 거 살려면은 좀 줘야 돼요. 한국에서도 한 10만원 정도는 줘야 돼요.
예, 케이스 없어도. 근데 만약에 케이스가 있다면 더 가겠죠. 한 15만원 이상씩 하고요. 근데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뭐 10만원씩 그렇게 이상씩 주고 너무 깨끗한 거 찾으실 필요 없고요. 변색이 조금 없고 상태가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살짝 플레이감이 좀 있어도 좀 깨끗한 게 있거든요. 그런 거를 좀 한 6, 7만원 정도에 사셔가지고 요 팩이 한 5만원 하니까 이렇게 해서 사시고 복사 CD, 이게 CD예요, CD. 이게 CD예요, CD. <clears throat> 이게 CD 매체예요. 이게 안 되네. 리셋하면. 아, 리셋 해야 되는데. 이게 CD 매체예요. CD 매체. 이 DVD 아닙니다. 옛날 게임기라서. 예, 플스2부터 DVD로 바뀌었죠. DVD. 그리고 드림캐스트가 DVD예요. 그 플스나 새턴은요, 그냥 CD롬이에요. CD롬. CD예요, CD. 그래서 CD를 사셔야 되고요. 이 퓨전 이 제품 사면 가장 좋은데 없어요. 이 제품. 이 제품이 가장 이식률이 가장 좋은 CD예요. 이 퓨전하고요. 더 좋은 거 있어요. 다이오유덴이라고 있었는데 일본 거죠, 다. 근데 다이오유덴은 진짜 지금 구할 수도 없고요. 엄청 비싸요. 구할래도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 50장짜리인가를 되게 비싸게 주고 샀어요. 오히려 DVD가 싸고요. CD는 진짜 지금 비싸요. 좀 좋은 거는. 그래서 퓨전 이게 다이오유덴 다음으로 좋은 건데 이걸로 꾸게 되면은 더 이식을 잘합니다. 예, 이식을 잘해요. 그래서 게임기마다 어떤 게임기들은 요 CD 매체를 예전에 많이 탔기 때문에 좋은 거, 이식이 잘 되는 거를, 예, 그러니까 호환이 잘 되는 거를 사서 꿔서 했어요. 그런데 이제 퓨전으로 전 꿔가지고 이게 되게 잘 읽어드려져요. 예, 일반 CD도 되는데요. 일반 CD로 하게 되면 좀 게임기마다 안 맞는 게 있어서 그건 좀 알고 계셔야 되고요. 요 CD 같은 경우에 이제 롬을 이제 구글링해서 롬 다운받아가지고 꾸시면 되는데 <clears throat> 옛날 같은 경우에는 알코올 120으로 해가지고 뭐 2배속, 1배속으로 꺼야 된다고 막 그랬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고요. 요즘 CD-롬 라이터기는 8배속부터인가 시작해요. 근데 8배속으로 하셔도 됩니다. 되고요. 프로그램은 이미지번이나 클론 CD 그걸로 꾸시면 돼요. 그냥 꾸셔도 돼요. 알코올 120은 별로 안 좋아요, 더. 그래서 이미지번이나 이런 걸로 새턴 이미지 다운받아가지고 CD 그냥 일반 CD 사셔가지고 꿔서 하시면 되는데, 게임기랑 요 팩이 무조건 필요하다. 그래서 요 팩이 있으면 개조하지 않아도 오리지널 새턴도 바로 복사 CD를 읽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팩이고, 4메가, 1메가, 메가가 들어가 있는 메가 롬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액션 게임들도 다 호환되고요. 웬만한 거 다 되고요. 예. 그리고 이 자체에 메모리 카드 기능이 있어가지고요. 메모리 카드도 게임도 저장도 할 수 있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제가 지금 하는데 20만원? 예, 20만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근데 20만원에 괜찮죠? 근데 이제 꼭 V새턴 아니라 일반 새턴 사셔도 돼요. 3만원, 4만원에도 새턴 살 수 있어요. 근데 저는 V새턴의 추억이 많기 때문에 V새턴을 구하고 싶어가지고 좀 나쁘지 않은 금액에 구한 거예요. 저는요. 이 정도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15만원에 이렇게 사기가 솔직히 그렇게 쉽진 않아요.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새턴에 대해서 영상 찍어 봤고요. 앞으로 뭐 나중에 또 새턴 게임에 대해서나 뭐 이런 것들 뭐 또 올릴 수 있을 거니까 그때 또 올리면서 또 제가 드리지 못했던 정보들 그런 것들 좀 알려드릴 거고요. 뭐 새턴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점이나 이런 것들 댓글 남겨주시면 또 구매하시거나 뭐 이렇게 복돌이 같은 거 돌리시는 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테니까, 예, 공유하고 할 테니까요. 정보, 예, 많이 물어봐 주세요. 예, 그래서 오늘은 새턴 개봉기 찍어봤고 플레이기까지 찍어봤습니다. 예, 영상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또 새턴 오늘 또 고고싱 하겠습니다.